오늘 읽은 골로새서 1장 19절 말씀은 그리스도의 화목 사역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이 화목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 사역의 진수죠. 가장 중요한 핵심이, 이 복음의 핵심이 바로 화목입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세상과 우리를, 인간과 인간을 이렇게 화목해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드러난 이 사역이 바로 십자가 사역입니다. 그래서 화목의 방법, 화목의 대상, 화목의 목적, 그리고 화목을 왜 어떻게 했는지를 자세하게 보여주는 말씀이 19절에서부터 23절. 그래서 어저께 우리가 본 말씀은 12절에서부터 시작돼서 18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그리스도가 탁월하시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오늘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화목케 하신다. 그래서 탁월하심과 화목케 하심이 이 1장 내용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화목케 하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모든 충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모든 충만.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모든 충만이라는 말은 뭘 얘기하느냐면, 초대교회에서 우리는 지금은 이제 교리가 다 정리가 돼가지고 우리한테 그 교리가 이렇게 넘겨져 왔고, 우리가 배웠고 그 배운 대로 살지 않으면 이단이 된다는 걸 알고 있고, 또 그 교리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아, 이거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지만, 초대교회 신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 그리고 제자들이 그것을 해석한 내용 그것만 있지 다른 교리 같은 것은 아직 세워지지가 않았고, 또 교회 안에서도 목사가 따로 있고 장로님이 있고 권사님이 있고 이런 직제가 세워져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어려운 가운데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냐 이런 문제가 계속 불거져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냐, 이 문제가 초대교회 신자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골로새서 19절에 말씀하시는 이 모든 충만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다른 게 아니에요. 가득 차 있다라는 얘기인데 뭐가 가득 차 있느냐면 하나님의 속성, 신성, 하나님의 모습, 이런 것이 예수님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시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습들 가운데 하나도 빠짐없이 다 가지셨고 그냥 흉내만 낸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이야기를 모든 충만이라고 하는 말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이시고 참 완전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든 충만이라고 하는 말은, 아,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을 온전한 하나님으로 여기셨구나. 그리스도가 온전한 하나님이시구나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목의 방법은 어떤 방법을 쓰셨느냐 하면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화목을 이루게 하셨다. 20절 말씀에 보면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우리가 화평한 것이 그냥 화평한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과 저희들이, 여러분과 여러분들끼리 화평하게 된 것은 십자가의 피로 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이 좋아져서, 여러분들이 가까워져서 친근해져서 교제가 있어서 낯이 익어서 화평해진 게 아니고 사이가 좋아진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관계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인간관계는 분명히 아셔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친근함으로 만들어진 인간관계가 아니에요. 연고로 인간관계가 만들어진 게 아니란 말이죠. 우리의 인간관계는 세상은 어떻게 됩니까? 어디서 자랐냐? 태어났냐? 너는 어느 학교 나왔냐? 너는 고향이 어디냐? 이런 걸 가지고 친근함을 만들어 가지고 공통점이 있으면 그걸 공통점을 가지고서 서로 사귀고 가까워지고 서로 속을 알게 되고 믿음이 가고 이러면서 사람들이 가까워지잖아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들의 교제와 친근함은, 교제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이 아니면 왜 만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이 아니면 만날 이유가 없는 분들이 여기 많이 계시죠. 제가 만나볼 수도 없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런 분들이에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예수 안에 교제를 할 수 있고 예수 안에 서로가 하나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뭐냐 하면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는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피로 말미암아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를 우리가 여기다 걸어뒀지만 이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교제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를 빼놓고 우리 인간끼리의 친근함이나 관계가 만들어졌다. 그러면 그건 가짜란 말이에요. 진짜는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화목하게 됐고 그리스도의 피로 화평을 이루게 됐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목은 그 피로 말미암아 됐다라고 하는 말씀을 레위기 17장 11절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느냐? 사람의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에도 말씀해 보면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 나의 피, 그게 언약의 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우리 모두가 다 약속 안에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 약속이 뭐냐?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피로 화목하게 되고 의롭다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고 있는데, 로마서 5장 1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화평을 누리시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인데, 그 화평이 사람과 사람, 하나님과 인간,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만물이 다 화평하게 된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화평은 사이좋지 않은 사람하고만 화평이 이루어진 게 아니고 모든 만물과 다 우리가 화평하게 된 거예요. 모든 만물과, 그러니까 화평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화평이 이루어진 것, 그걸 이야기하고 계시고 그것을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는 세상은 누구와 원수됐느냐? 하나님과 원수된 거예요. 비인격적인 생물의 세계나 인격적인 인간의 세계나 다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게 됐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셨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되도록 만들어 주셨다. 그겁니다. 여러분, 그 믿음과 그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5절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구원받으면 세상이 달리 보이는 거예요. 세상이 그동안에는 옛날에는 파란색 안경을 끼고 봤는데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화목하게 됐으니까 그리스도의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이 되었기 까닭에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새롭게 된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히 우리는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화목이 모든 만물과 화목하게 됐는데 화목의 1차적인 대상이 누구냐? 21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가 전에는 악한 행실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 마음으로는 원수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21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1절의 말씀은 화목하기 전 우리 인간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악한 행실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 마음으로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었다. 하나님을 좋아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순종하지도 않으려고 하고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큰 벽이 있어가지고 이게 분리돼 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길도 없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이제 화목하게 하셨는데 22절에 보면 화목의 목적이 나옵니다. 화목의 목적이 뭐냐? 보세요. 화목하게 하사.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합니다. 너희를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그 앞에라죠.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라고 22절 말씀은 화목을 하기 위한 목적이 나와 있어요. 그 목적이 뭐냐 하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려고, 우리를 흠없게 만드시려고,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게 만드시려고, 하나님 앞에 세우시려고 우리를 화목하게 만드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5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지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는데 왜 택하셨느냐? 사랑 안에서, 그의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택하사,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뭐냐? 야, 너희들 나 사랑하고 너희들 좋아한다. 너희들 나랑 화평하자. 내가 너를 어떻게 만들어주겠냐? 거룩하게 만들어주겠다. 흠없이 만들어주겠다. 이런 약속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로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화목하게 만드셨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22절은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하는 목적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화목하게 되어 있는 하나님과 사이좋은 신앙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요, 화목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아직도 죄를 지으려고 경향이 막 마음속에 어떻게 하면 죄를 지을까 이런 생각은 이제 없어졌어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나쁜 짓을 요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런 생각들도 없어졌어. 거룩하게 살아야 돼. 그런데 거룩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야, 너희들 거룩하니까 거룩한 옷을 입어, 거룩한 옷을 입혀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게 됐고 하나님 안에 하나님 잔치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됐다는 겁니다. 이게 법적으로 믿음 안에서 우리를 의롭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되었느냐 보세요. 23절 마지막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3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고 하면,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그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으면, 믿음에 거하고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 있고 흔들리지 않으면 어떻게 될 것이냐 보세요. 천하 만민에게 복음이 전파될 것이고 나도 그것 때문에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빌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복음의 터 위에 굳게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무엇냐? 우리를 화목케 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원하시는 바요, 내가 거룩하고 흠없이 하나님 앞에 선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